이제 기존에 있는 타일에다가 덧각만 하는 방식이에요. 자, 그리고 우리가 이제 육각, 이제 요 세면기를 가끔 가다가 우리 바닥 세면기가 있어요. 이렇게 이 세면기예요. 자, 그러면 이거를 그냥 네모나게 퍽퍽 자르지 말고 지금 이건 팔각이에요. 팔각. 팔각으로 자르든가 아니면 라운드 동그라미로 잘라주는 게 깔끔하게 시공이 돼요. 자, 이렇게. 매지가 약간 크네요. 매지가 안 맞네. 이렇게 매지 조정하면 되고. 그리고 지금 요 부분, 요 부분에서는 레벨을 한번 봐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레벨기로. 자, 이 부분에 뭐 사실 안 봐도 되기는 해요. 안 봐도 되는데 이렇게 보면은 지금 정확하게 맞아요. 맞는 상태예요. 이 타일 그림을 봤을 때는 지금 사이즈가 정확하게 맞아요. 그래서 굳이 볼 필요는, 레벨기 튕길 필요는 없어요. 근데 이제 우리 배우시는 분들은 그래도 정확하게 보시려면은 저 레벨기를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튀겨주시고 나머지 선을 보세요. 그게 좋을 것 같아요.